나는 여자들이 촉이 좋다는 말을 들을 때마다 기가 막힌다. 진짜 어릴 때부터 세뇌당했다. 여자는 본능적으로 뭔가를 알아차린단다. 직감이 좋다느니 느낌이 온다느니 그게 전부 진실처럼 통용된다. 심지어 그걸 과학으로 믿는 사람들도 많더라. 그런데 현실은 뭐냐? 결국 그 촉이라는 건 강지 기분 지읒 같아서 히스테리 한번 부려봤더니 우연히 맞은 거다. 그게 다다. 진짜 세상이 웃긴 게 여자가 촉이 좋다고 하면 사람들은 믿어준다. 근데 남자가 촉이 좋다고 하면 뭔가 비웃는다. 병신 취급한다. 이게 말이 되냐? 고장난 시계도 하루에 두 번은 맞는다. 매번 의심하고 지랄하다가 어쩌다 하나 걸리면 촉이란다. 그게 말이 되냐고. 남자들이 그러면 그딴 근거 없는 의심하지 마라 소리 듣는다. 여자들이 하면 역시 여자는 뭔가 달라 이 소리 듣는다. 근데 웃긴 건 뭐냐면 그 촉이라는 것도 제대로 정의를 못한다. 느낌이냐? 통찰력이냐? 아니면 그냥 궁예질이냐? 어차피 측정도 안 되는 감각인데 여자들은 자기가 맞춘 거 하나만 기억하고 틀린 거 백 개는 걍 망각한다. 그러고는 봐봐, 내가 그럴 줄 알았다니까 한다. 결국 촉이란 것도 자기가 말한 거 우기고 비틀고 끼워 맞추기 하면 뭐든 촉이다. 말장난이 따로 없다. 더 어이없는 건 여자들이 내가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어서 말했는데 남자친구가 바람피운 게 진짜였어 이런 식으로 자기 합리화를 해버린다는 거다. 그러면 듣는 애들도 헐 대박 진짜 너 촉 장난 아니다 이러고 감탄한다. 근데 그 이면은 뭐냐? 그냥 싸움 걸다가 어쩌다 하나 걸린 거다. 한남한테 지랄 백 번 해놓고 한 번 얻어 걸리면 내가 진짜 남자 보는 눈 있다니까 한다. 이게 촉이냐? 진짜 촉이 좋았으면 보이스피싱에 그렇게 잘 당하겠냐? 명품백 당첨됐다고 문자 하나만 와도 낚이는 게 한녀들인데 그게 무슨 촉이냐? 여자들이 진짜 촉 좋으면 사기 안 당해야 되고 바람도 안 피워야 되고 낙어안도 안 터져야 되는 거 아니냐? 근데 현실은 뭐다? 정신과 진료 여성 환자가 남성의 두 배. 우울증 불안장애 전부 여성 쪽에서 많다. 이걸 촉이라고 착각하는 건 강망상이다. 진짜 통계와 데이터를 보면 여자가 촉이 좋다고 할 만한 근거는 단 하나도 없다. 오히려 사람의 직관이나 통찰력이라는 건 자기가 겪어온 경험의 누적에서 나오는 건데 남자는 다양한 사회적 경험을 쌓고 비즈니스 환경에서 수치와 정보를 기반으로 움직인다. 반면에 여자들이 경험한 건 감정적 교류나 인간관계 중심의 감성적 체험이 많다. 그게 어떻게 직관이 되냐? 뇌가 메타적으로 사고할 훈련이 안 된 건데 그걸 촉이라 한다. 그러면서 정작 진짜 문제는 이거다. 여자가 촉이 좋다고 주장하는 그 기저에는 책임 회피가 있다. 뭔가 문제가 생기면 느낌이 그랬어 한마디로 끝낸다. 실수했어도 그때는 촉이 그래서 라고 한다. 누가 그런 말에 반박이라도 하면 감정적 반응으로 덮어버린다. 그러니까 결과만 놓고 억지로 자기 정당화하는 시스템이 만들어지는 거다. 이게 완벽한 사회적 가스라이팅이지. 더 소름 돋는 건 그 촉으로 남자를 무고하고 낙어안을 터뜨려도 사회는 여자의 말부터 믿는다. 경찰도 검찰도 판사도 정치인도 다 맞춰서 끼워 맞춰준다. 여자의 느낌이라는 말이 법보다 강한 나라가 이 나라다. 결국 여자의 촉이라는 건 아무 근거 없이 누굴 의심하고 공격하기 위한 수단이고 책임 안 지기 위한 방패이자 사회적 면죄부다. 결국 진실은 단순하다. 여자의 촉은 없다. 진짜 없다. 촉이 있는 척하면서 남자들을 향해 무작정 난사하고 어쩌다 맞으면 내가 맞췄다 자화자찬하고 틀린 거 백 번은 걍 묻혀버린다. 이런 걸 사회는 통찰이라고 착각하고 여자 자신도 그걸 믿어버리고 그게 바로 시대적 가스라이팅이다. 결론.
여자의 촉이 좋다는 말은 개소리다. 믿지 마라. 현실은 여자들이 의심을 너무 많이 해서 지랄 백 번 하면 그 중에 하나쯤은 얻어걸릴 뿐이다. 그걸 촉이라고 우기고 미화하는 순간 남자 인생 하나쯤은 터진다. 진짜 무서운 건 감이 아니라 그 감을 사회가 진실로 착각한다는 거다. 지금도 누군가는 여자의 촉 때문에 인생 조지고 있다. 끝.